안녕하십니까. 토토분석 적중률 70%입니다. 2월 14일 토요일 국내 농구를 전달하고 하나하나씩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풀어나가야 되는데, 제가 내일 개인적인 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좀 일찍 자야 되고, 그러면 내일 또 영상에 대해서 다 전달하고 하려면은 영상 만들고 전달하고 이렇게 하려면 하나하나 한 3시간 정도 그냥 훌쩍 넘어가거든요. 오늘은 내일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2월 14일 토요일 추천 경기는 카페나 유튜브 게시판 통해서 이렇게 제가 전달하겠습니다. 배팅 내역 올려놓고 간단하게 간략하게 내일 좀 설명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전달할 테고, 오늘은 이제 전달할 것만 빨리 전달하고 영상을 중단하겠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건데 채널에 관련된 설명입니다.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부탁을 드렸지 않습니까? 채널 노출이 안 된다고 좋아요 좀 눌러주고 영상을 좀 끝까지 시청해달라고 했지 않습니까? 그 구글 알고리즘이 좋아하게 노출이 잘 되도록 그렇게 진행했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유튜브 관리자 페이지인데 조회수가 300회도 안 나오지만 380, 380 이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. 근데 좋아요가 60개, 70개면은 엄청나게 많이, 많이 눌러주신 거예요. 그 보시는 분은 다 눌러주셨다고 보면 됩니다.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이 정도 좋아요 나오면은 그냥 조회수는 1000건 그냥 넘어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최근에 이제 좀 이렇게 사태가 발생하기 전에 700회, 600개 조회수 나올 때 보니까 노출이 한 5,000건 정도, 5,000회 정도, 5,000번 정도 노출이 되더라고요. 5,000번 정도. 그런데 최근은 노출 빈도가 한 1,500회 정도, 한 3분의 1 정도 죽어버렸습니다. 이게 지금 채널이 이제 사망 직전이죠. 문제가 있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이 문제가 발생한 부분을 챗GPT나 뭐 제미나이 물어보니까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던데, 이런 방법을 통해서 구정 동안 4, 5일 동안 진행을 해보다가 안 되면은 굳이 이 채널을 운영할 필요가 없다 보거든요. 그러면은 대피소를 또 만들어 놨고, 단톡방이나 카페에 있으니까 단톡방도 만들어 가지고 대피소를 만들어 놓고 채널을 다시 파가지고 또 새로운 곳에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뭐 어쩔 수가 없죠. 이렇게 지금 신규로 찾아오시는 분도 없는데 제가 좀 흥이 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? 이렇게 채널에 관련 상황을 전달했고요. 14일 토요일 경기는 해외 배당이 보시면 해외 배당이거든요. 10365는 해외 배당 떴더라고요. 오늘도 남자 농구, 여자 농구, 언더오버, 핸디캡, 핸디캡 모두 다 4경기 모두 다 해외 배당보다는 1점씩 다 차이가 났었거든요. 내일도 이렇게 보면 조금 차이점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빨리 말씀드리면은 장판하고 가스는 4.5, 162.5 뭐 나와 있는데 뭐가 할지 다 판단해놨고 다 찾아놨거든요. 내일 해가지고 연홍하고 이렇게 해서 축구랑 또 배구 있지 않습니까? 그 주력으로 한 2개에서 4개 정도 이렇게 찾고 나머지 다 폴더 한 6개, 7개 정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배팅 조합 잘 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경기가 많기 때문에 한 주력으로 한 7개 정도, 6개, 7개 정도 찾아가지고 다 들어오면 좋겠죠. 쉽지가 않은데 참 언젠간 한 다 들어오지 않겠습니까? 계속 하나씩 낙첨하는데 다 폴더도 들어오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되겠고, 그리고 제일 제가 이제 LG전 이제 또 직관을 갑니다. 직관 가면은 저는 거의 다 승리하더라고요. 제가 직관 가면은 제가 승료입니다. 승료. 그래서 내일 또 직관 가서 또 승리 요정이 또 되겠습니다. LG로 배팅할 생각인데 DB하고 LG하고 하는데 핸디가 4.5점 줬더라고요. 너무 많이 줬습니다. 이 부분만, LG 부분만 제가 설명하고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. LG하고 DB 기억하시면은 4라운드 때 경기, 지금 5라운드 경기입니다. 4라운드 경기 때 LG는 양홍석, 타마요 4번의 포지션이었고, 그래서 제가 두 경기 연속 LG 반대편 가가지고 낙첨했지 않습니까? 그 세 번째 갔을 때 상대팀이 DB였고, DB는 다 4번의 주전이 많잖아요. 강상재, 정효근, 앨런슨, 또 용병도 4번이고, 그리고 보배, 김보배도 4번이고, 4번의 강점이 있는 팀이라서 4번끼리 대결하면은 LG가 안 될 것 같다, 박빙호라든지 그래 됐는데 결국은 DB가 이겼죠. 그런데 4라운드하고 5라운드하고 차이점이 있습니다. 뭐냐, 강상재, 정효근 핵심 두 명이 부상으로 결장돼가지고 안 나옵니다. 그럼 DB는 4번의 포지션이 이제 좀 내려간 거죠. 그럼 1, 2, 4, 1번, 2번 앞선 라인으로 대결해야 되는데 이 LG가 밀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런데 핸디를 애매하게 받았네요. 이것도 제가 결정한 게 있는데 해가지고 내일 프로토 배당이 8시 뜨지 않습니까? 그러면 8시 뜨기 때문에 제가 9시 오전 9시 이전에, 9시 전에 제가 베팅 내역 올려가지고 이렇게 게시판 통해서 노출하겠습니다. 주력은 뭐 갈지, 주력이 뭐다, 부주력이 뭐다, 다폴드는 뭐다 이렇게 다 설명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만 마무리하고, 그래도 오늘도 이번 영상도 끝까지 좀 시청 좀 부탁드리면서 좋아요하고 이렇게 끝까지 구독, 이렇게 꼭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